얘는 뭐예요? 되게
디오스코레아 디스컬러.
예쁘다.
너무 예쁘죠?
네.
구근식물이에요.
와, 저 이 식물은 처음 봐요. 여기는 약간 어두컴컴하고 여기는 붉네요.
네, 신엽대 세 개 또 나고 여기도 나고 이렇게 덩굴지면서 자라더라고요. 너무 예뻐요.
그러게요. 약간 오리발 시계초 비슷한 이런 덩쿨 느낌이긴 한데 잎이 달라서.
이 뒷면에 색이 조금 전에 햇살 비쳤을 때는 핑크였어요.
대박. 아, 해가 있을 때 왔어야 했는데.
맞아요. 오셔야 되는데.
<laughs> 너무 예쁜데요. 얘가 센터에 확 보여요.
맞아요. 예뻐요.
여기 뒤에 얘는요? 베고니아인가요?
다크맘보.
예쁘다, 얘도.
더 검정 색깔 나는데 오늘은 좀 푸른빛 나네요.
저는 약간 그 요즘에 검은색 식물에 좀 빠졌나 봐요.
밝은 느낌, 검은색.
네, 검정색 이파리.
맞아요.
그래서 어제도 농장 갔는데 까만색 잎에 뭔가 알로카시아인가? 있었는데 여기 없으려나? 하여튼.